어르신들의 일상생활에 여가를 보내시고 그리고 또 정보를 얻는 데에는 우리 경로당의 역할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 그 역할을 우리 회장님들께서 맡고 계셔서 우리 의정부에 저희 의정부 전체 인구의 한 17% 가까운 분들이 65세 이상 어르신인데 어르신들이 일상생활을 하는데 불편함 없게 하는 데 있어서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한 경로당 우리 회장님들의 역할이 정말 크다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들이 어르신들께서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이것저것은 챙기고 있지만 늘 부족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또 우리 행정을 하다 보면 굉장히 융통성 없는 행정을 하기도 합니다. 여름에 냉방비도 좀 아끼고 겨울에 난방비도 좀 아끼면 거기에 대한 인센티브는 주지 못할 망정 그것을 또 다 반납하게 하고 하는 것들이 우리 행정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제가 가만히 보면 어르신들께서는 늘 아끼고 절약하는 것이 습관이 돼 있으셔서 여름에 냉방비 막 틀라고 하고 겨울에 난방 따뜻하게 하라고 하더라도 그저 줄이고 줄이고 해서 아끼십니다. 그렇게 아끼신 것들 다른 생활에 필요한 것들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씩 조금씩 제도 바꿔서 우리 현장에서 우리 경로당 회장님들이 운영하시면서 우리들이 갖고 있었던 미덕의 규범이 우리 제도와 이렇게 자꾸 차이가 나는 것들을 제가 줄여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불편함 있으시면 그저 서슴없이 말씀해 주십시오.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내년 상반기부터는 우리가 시니어위원회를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. 어르신들이 갖고 계신 그동안의 경험, 지혜 이런 부분들을 시정에 직접 반영하기 위한 것입니다. 무엇이든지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한 단계 거쳐서 이야기가 들려지게 되면 그 이야기가 본심이 그대로 전해지기는 굉장히 어려운 측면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시장 직속의 시니어위원회를 만들고 그러면 거기에 참여하셔서 우리 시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, 저렇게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많은 목소리 내주시기 바랍니다. 2025년 되면 우리 시도 이제 65세 이상 어르신께서 우리 전체 시 인구의 한 20% 정도 차지하고 계십니다. 어르신들이 우리 의정부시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. 적극적으로 의견 내시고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불편한 말씀해 주시고 저희는 열심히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겨울 따뜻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